자, 아이들을 사랑하는 우리 예비 공립유치원 선생님들 안녕하십니까? 이동건 선생입니다. 오늘 드디어 개강을 했습니다. 많이 많이 기다리셨죠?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강의 계획서를 설명회 때 다시 설명을 드리긴 했으나 혹시 또 잊으실 수도 있으니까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강의가 전반적으로 어떻게 진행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 그리고 나서 이 전체적인 우리가 사용하게 될 자료들이 어떤 방식으로 구성되어 있고 어떻게 사용했을 때 가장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지, 그리고 어떤 방식으로 강의가 진행되고 강의에서 노출되는 영상에서 내가 체크해야 될 지점은 무엇이 있는지를 살펴볼 것이고요. 게다가 이번에는 좀 변화가 되게 많았잖아요. 그죠? 지금 제가 직강을 안 하고 인강으로만 지금 강의를 시작하게 되었고요. 그리고 예전처럼 이 전자칠판 밖에 있는 게 아니라 전자칠판 안에 제가 존재하게 되었고요. 그리고 나서 지금 촬영 장소 또한 예전에는 카메라가 한 50m, 60m 멀리 떨어진 곳에서 촬영을 했었는데요. 지금은 제 바로 앞에 있습니다. 1m 앞에 카메라가 있기 때문에 있고요. 그다음 화질 자체도 완전 고화질. 그래서 예전에 보지 못했었던 그런 화질을 경험하게 될 거예요. 그래서 예전에 선생님들한테 드렸던 화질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해서 제공을 할 것이고, 여기 있었던 자료들도 전부 다 화질이라든가 장소 뭐 이런 것들을 다 업그레이드를 시켰습니다. 마이크도 원래 여기 달았었잖아요. 그런데 여기가 이제 바람 소리가 들어간다는 이야기가 있어서 바람 소리가 전혀 들어가지 않도록 여기 밀착하는 마이크로도 바꿨고요. 머리도 약간 손을 댔고 <laughs> 얼굴도 약간 손을 <laughs> 아침에 조금 댔습니다. 됐고요. 그 다음에 자료들도 좀 많이 바뀌었어요. 그래서 여기 검정 색깔이었잖아요, 구조화 자료가. 근데 선생님 너무 어두우실까봐 약간 요런 색깔로 해서 색깔 자체가 좀 더 밝게 밝게 바꿔서 선생님들 강의 듣는 데 있어서 조금이라도 편리할 수 있도록 요렇게 바꿨고요. 그 다음에 선생님들과 이제 이야기 나누면서 이번에는요, 요렇게 책도 교재도 이제 한꺼번에 함께 볼 수 있게 되었어요. 그러니까 예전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하면 잘 안 보였잖아요. 근데 지금은 보시면 아시다시피 굉장히 구체적으로 보입니다. 이렇게 더 가까이 하게 되면, 그렇죠? 이렇게 하면서 기본서를 함께 보면서 예전에 직강에서는 하지 못했던 굉장히 다양한 변화들을 선생님들과 함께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올해 굉장히 굉장히 많은 변화를 이루기 위해서 여러 가지 측면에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같이 책을 읽으니까 얼마나 좋겠습니까? 예전에는 몇 번째 줄에 몇 번째 땡에 몇 번째 줄을 보세요, 이 후단을 보세요, 이런 말을 일체 할 필요가 없이 바로 직관적으로 동일시는 무엇이고 기출은 무엇이며 전치는 무엇인지에 대해서 바로바로 함께 설명하고, 게다가 여기에 필기까지도 하면서 함께 수업을 진행해 나갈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다시 돌아오셔서요. 여하튼 다시 돌아오셔서 연간 계획 그리고 이제 이번에 또 가장 <laughs> 또 막 변화된 걸 설명하려고 하다 보니까, 자, 크게 뭐라고요? 강의 계획서 하나, 그 다음 자료 설명 둘, 그 다음 세 번째 뭐예요? 세 번째는 밀착 관리. 이번에 밀착 관리 설명하다가, 그죠? 밀착 관리를 통해서 어떻게 한다 그랬죠. 그러니까 엄청난 변화를 통해서 선생님들 이번에 합격률을 정말 극대화시키겠다는 노력의 일환으로서 어떤 방식으로 체계적인 프로그램을 짜서 밀착 관리가 이루어지는지에 대한 설명을 구체적으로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